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우리의 자녀를 위해 이미 예비하신 미래에 미리 감사합니다. 상황이 어둡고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때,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때, 때론 막다른 골목에 놓여 있는 것과 같은 때에 있는 자녀와 그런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들이 있습니까? 자녀들의 감정을 넘어, 문제를 넘어, 우리의 생각을 넘어, 모든 환경을 넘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구한 것들에 대해 때로는 yes나 no가 아닌 wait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더 좋은 응답을 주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결코 유익하지는 않아 기다리게 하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이미도 약속하신 미래를 저희 부모들이 믿고 때에 따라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오직 기도하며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모든 상황을 뛰어넘으시는 능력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